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30대 남자입니다. 서울 모 대학 근처에서 보세 옷가게를 하고 있어요. 원래 어머니가 하시던 가게인데 5년 전 어머니가 지병으로 돌아가셔서 제가 이어서 맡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게는 어머님 때부터 다니는 단골 손님도 꽤 있고 대학가에 있다 보니 꾸준하게 장사가 잘 되는 그런 가게예요. 이런 곳에서 일을 하다 보면 새학기와 시험, 방학, 축제 뭐 이런 시기를 저절로 알게 되는데요. 지금처럼 새학기 즈음이 되면 별로 유쾌하진 않지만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어요. 사실 전 2년 전에 파혼을 했어요. 지금 생각해도 그때 파혼을 한 것은 제 인생에서 최대의 행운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중고등학교 때 남들이 말하는 문제아였어요. 얼마나 문제아였냐고 하면 중학교 때 이미 퇴학을 당하고 학교고 뭐고 그냥 뭐든 하기 싫었던 그런 아이였습니다. 맞벌이하는 부모님이 아침에 출근을 하면 전 집에서 종일 온라인 게임에만 집중했고 아버지는 저를 포기한 상태에서 어머니만 저를 걱정하며 도시락을 싸놓고 나가시던가 아니면 돈을 두고 나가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점심시간도 훌쩍 지나서 일어났는데 도시락과 검정고시 문제집들이 놓여 있었어요. 저는 뭐 이런 걸 두고 갔어 하며 무시했는데 몇 달 후 길거리에서 시비가 붙어 경찰서를 가니 제가 중학교 퇴학한 일을 가지고 저의 말을 들어보지도 않고 대학을 다니는 상대방의 말만 듣더군요. 그런 경험을 하고 나니 그때 처음 학벌이 딸리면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악에 받쳐 깡으로 쳐다보지도 않던 문제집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놀았던 가락이 있어 문제집 하나 푸는 것도 독학으로는 어림없었어요. 저는 하는 수 없이 어머니한테 도움을 청했고 인강을 들으며 공부해 중학교 검정고시를 무사히 통과하게 되었어요. 처음이었어요. 열심히 하면 힘만 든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결과를 낼 수 있다니. 저는 처음 맛본 성취감에 고등학교 검정고시까지 준비하려고 했죠. 하지만 어머니는 저에게 남들보다 1년 정도 늦었지만 고등학교에 정식으로 입학을 하자고 권유해 주셨고 저의 화려한 이력으로 웬만한 학교에서 받아주길 꺼리자 전 돈이 조금 많이 드는 사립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한 살 어린 동생들과 같은 반으로 생활한다는 게 조금 창피하긴 했는데 다행히 친한 친구 같은 동생도 생기고 학교 생활도 제법 잘해서 남들처럼 수능을 보게 되었죠. 비록 인서울은 못했지만 그래도 유명한 경기권 대학에 진학해 남들 하는 경험은 모두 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 어머니가 검정고시를 준비하라고 슬며시 건네준 문제집과 경찰서 사건이 아니었으면 상상하기 어려운 결과라고 생각하니 그때 몰랐지만 저는 운이 꽤 좋은 사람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저를 포기한 아버지는 차츰 저에게 마음을 여셨고 이젠 나도 남들처럼 취업만 잘해서 효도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취업의 문은 그리 쉽게 열리지 않았어요. 그도 그럴 게 저는 취업을 해야겠다는 목적만 있었을 뿐 제가 뭘 하고 싶은지는 잘 모르는 사람이었거든요. 면접을 볼 때면 그런 부분이 여실히 드러났기에 결과는 늘 좋지 않았지 싶습니다. 그런 저를 어머니는 가게에 나와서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겠냐고 하셨고 저는 처음에 여자 옷 파는 데서 일하는 게 창피하다고 싫다고 했다가 당장 돈이 아쉬워 용돈 벌이한다는 생각으로 나중엔 하겠다고 했는데 가게 일이 생각보다 재미있지 뭔가요? 손님이 어울릴 만한 옷을 추천하는 것도 재미있고 옷을 팔고 손님이 돌아갈 때 전해지는 희열이 예상 밖이라 전 이 일에 푹 빠지고 말았어요. 특히 옷 고르는 게 너무 힘들다는 여학생에게 제가 남자친구라고 생각하고 옷을 골라준 것이 학교에 소문이 나서 가게는 옷이 없어 못 팔 지경이 되었죠. 그즈음 눈에 띄는 여자를 운명처럼 만나게 되었습니다. 가게에 들어올 때부터 느껴지는 아우라가 다른 여자였어요. 물어보니 졸업반 학생이라고 말했고 저희 가게는 처음이라고 했어요. 옷도 제법 센스 있게 잘 입는 것 같았던 여자였는데 제가 없던 할인도 팍팍 해주고 덤으로 양말과 이너티도 넣어주니 만족하듯 제 바람대로 저희 가게 단골이 되었어요. 사실 전 그때부터 이미 그녀에게 사심이 있었죠. 그녀 역시 제 마음을 모르지 않는 눈치여서 일주일에 하루 쉬는 날 밖에서 영화를 보자고 용기를 내서 말했죠. 그녀는 쿨하게 좋다고 했어요. 그래서 대망의 첫 데이트를 했고 저희는 그날 이후 서로의 연인이 되었어요. 성격적인 부분도 잘 맞고 무엇보다 둘 다 패션에 관심이 있다 보니 공감대가 많아 좋았어요. 그렇게 6개월을 조금 넘어가니 그녀는 저에게 오빠, 오빠는 언제까지 가게에서 아르바이트 할 거야? 취업 안 해? 라고 물었고 저는 내심 뜨끔했는데요. 꿀리고 싶지 않은 마음이 발동하니 우리 가게 내가 맡아서 할 거야. 너도 알지? 우리 가게 매출 장난 아닌 거. 라며 허세를 부렸어요. 사실 그때까진 어머니도 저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거든요. 언감생심 어머니가 가게를 주셨으면 좋겠다 하고 바라기만 할 때였어요. 하지만 저의 호기로운 이야기에도 여자친구 얼굴은 조금 식상하다는 듯 떨떠름하더군요.
그날 그렇게 찝찝하게 헤어지고 나서 여자친구는 연락이 잘 닿지 않았고 연락이 닿으면 취업 준비 때문에 바쁘다고 저를 잘 만나주지 않았어요. 네가 그냥 옷가게나 하게 생겼으니 네 여친 마음 텄다. 괜히 쪽팔리지 말고 네가 먼저 차버려. 사진 보니까 여자가 사치스러워 보이더라. 친구들은 저에게 여자친구 흉을 보며 여자친구한테 차이기 전에 먼저 차라고 제 등을 떠밀었고 저는 믿고 싶지 않았지만 그 현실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전 여자친구에게 할 말이 있으니 만나자고 했고 바쁜 척하는 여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말했어요. 여자친구는 황당하다는 듯 어이없어 했고 전 속으로 지가 할 말을 내가 먼저 해서 열받았지? 하며 쿨하게 뒤돌아섰는데 마음이 씁쓸하더군요. 아닌 척해도 일도 손에 잘 잡히지 않고 여자친구 생각이 나는 게 꽤 호되게 가슴앓이를 하는 즈음 어머니가 저에게 가게를 맡아서 해보겠냐는 제안을 하시더군요. 저는 너무 기뻐서 당연히 좋다고 말했는데 알고 보니 어머니가 앓고 계신 신장 질환이 악화되어 병원에 입원해야 해서 가게를 저한테 넘기는 거였어요. 자식이라고는 저 하나뿐인데 아들인 전 어머니 아픈 것보다 가게를 넘겨받는다는 것에 좋아하다니. 참, 그때를 생각하면 어머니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어머니는 투석을 받으시면서도 병세가 호전되지 못했고 아버지와 저를 두고 세상을 떠나셨어요. 철없이 가게를 받는다고 좋아했던 그 모습이 부끄럽더군요. 이젠 더 이상 저를 지탱해줄 사람이 없다는 현실에 앞이 캄캄하기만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헤어진 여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전 뜻밖의 여자친구가 임신을 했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일에 놀라 아무 말도 하지 못했는데 여자친구는 그런 저에게 두 줄이 선명하게 보이는 임신 테스트기를 건네주며 끝내 울기 시작했어요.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들어 우는 여자친구에게 괜찮다며 오빠가 책임지겠다고 했고 전 여자친구와 결혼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여자친구는 모른 척하지 않아주어서 고맙다고 이야기했고 전 당연하다고 하루라도 빨리 식을 올리자고 했죠. 앞으로 책임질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어머니가 아꼈던 가게를 더 잘되게 해야겠다는 일념으로 이리 뛰고 저리 뛰며 가게 수입을 늘려볼 고민을 했어요. 그 결과 소셜미디어를 이용한 인터넷 판매를 시작해 그 즈음부터는 돈을 제법 더 벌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상견례 당일이 되었어요. 저는 늘어난 수입만큼 당당하게 여자친구를 책임지겠다는 각오로 장모님과 장인어른을 만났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지뢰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지뢰는 예비 장모님이셨어요. 내가 정말 나오기 싫은 걸 억지로 나왔네. 마음 같아선 상견례가 아니라 당장이라도 쫓아가 머리털을 다 쥐어 뜯고 오고 싶었는데 내가 우리 딸 봐서 참은 줄 알아. 전 장모님과 초면인데 장모님의 태도에 너무 당황했죠. 물론 시집도 안 간 딸이 아이를 가졌다니 부모로서 뒤통수 맞은 기분에 제가 얼마나 괘씸했을까 이해는 갔지만 책임지고 잘 살아보겠다는 저에게 이렇게까지 면상에서 모욕을 주실 필요가 있나 생각도 들더군요. 지금은 당연히 이해를 하지만 인연이 안 되려고 했는지 그때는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다행히 저희 아버지가 도착하기 전에 벌어진 일이라 저만 참으면 되는 일이었지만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그 후로 저는 장모님을 뵙는 게 조금 껄끄러웠어요. 곧이어 저희 아버지가 상견례장에 도착했고 본격적으로 결혼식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예비 장모님이 가방에서 종이봉투를 하나 꺼내 저희 쪽에 툭 내려놓으셨어요. 집은 당연히 남자 쪽에서 해야 한다고 생각해서요. 제가 봐둔 아파트가 있어서 우선 가계약을 걸어놨어요. 내일이라도 바로 가서 계약하면 좋겠네요. 저는 또다시 예비 장모님의 말에 할 말을 잃었고 그 사이 저희 아버지는 봉투에 든 것을 빼서 펼쳐보았습니다. 그 집 등기부 등본입니다. 원래 계약 전에 떼보고 하는 거라 제가 미리 떼봤어요. 그 정도 집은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그거에 맞는 혼수는 저희가 알아서 준비할 테니 혹여나 저희가 부당한 요구를 한다고 생각하진 않았으면 좋겠네요. 마치 그 정도는 해올 수 있지 하는 듯 예비 장모님은 도도하게 말했고 저희 아버지는 들릴 듯 말 듯 한숨을 쉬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이 꽤 큰 집 같은데 애들 신혼집으로 하기엔 좀 과하지 않을까요? 과하다뇨. 금방 애도 낳아서 식구가 늘어날 텐데. 그리고 요즘 누가 30평대 아파트를 크다고 하나요? 설마 그 정도 할 능력이 없는 건 아니죠? 얼굴 창피하게 어디 전세나 작은 평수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예비 장모님은 어떤 이야기를 해도 소용이 없다는 듯 단단히 철벽을 쳤고 그 옆에 앉아있는 예비 장인어른과 제 여자친구는 말릴 생각은 없어 보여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까 착잡하기만 했죠. 그 뒤 집뿐만이 아니라 결혼식장이며 신혼여행, 결혼반지 브랜드 등 디테일하게 요구하셨어요. 전 그러면 혼수는 얼마나 대단하게 해오는지 궁금해서 물으니 어련히 알아서 해갈까? 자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욕심이 많은가 보네.
와, 저는 정말 너무 황당해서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제일 욕심이 많은 사람이 누군데, 나 참. 그렇게 뱃속에 아이가 없다면 당장이라도 업고 싶다는 충동을 꾹꾹 참으며 상견례를 마쳤고 저는 여자친구를 불러 이야기를 하자고 했어요. 원래 자기 어머니 저러셔? 아니면 내가 그 정도로 싫은데 억지로 시키려니 화가 나서 일부러 저러시는 거야? 오빠야말로 왜 그렇게 나를 세워? 필요 없는 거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다 필요하고 좋으니까 웬만하면 그렇게 하자는 거잖아. 그게 이렇게 기분 나쁠 일이야? 자기 같으면 기분 안 나쁘겠어? 보자마자 머리털 뽑으러 가려고 했다니. 원래 우리 엄마가 자식이 나 하나라 나만 생각하고 살아서 그래. 사실 임신했다고 했을 때 우리 엄마 쓰러지셔서 밥도 못 드시고 며칠을 앓으셨어. 여자친구는 그 말을 하면서 눈물까지 찔끔 보였어요. 저도 제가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이 일이 이렇게나 제가 죄인이 되어야 하는 일인가 싶어 저는 답답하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와 아버지랑 이야기하곤 제가 부모의 마음을 모두 헤아릴 순 없으니 앞으로 처가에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려서 제가 괜찮은 사람이란 걸 인정받아야겠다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사실 집에 오면서 이 결혼하는 게 과연 맞는 걸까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그렇게 저는 예비 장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주소의 아파트를 계약했어요. 고급 브랜드 아파트였는데 안을 살펴보니 거의 신축에 옵션도 웬만한 건 다 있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혼수는 알아서 잘해가겠다는 장모님의 말이 계속 떠올라 일부러 꼼수를 부리시려 이렇게 옵션이 많은 집을 사라고 등 떠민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 약이 올랐어요. 하지만 집은 재산이니까 무리를 해서라도 갖고 있어도 되지 하는 마음으로 쓰린 속을 달랬더랬죠. 뒤에도 결혼식장이며 신혼여행 코스, 결혼 반지까지 예비 장모님이 픽한 곳에 차례로 들러 계약을 하니 그 비용이 정말 어마무시하더라고요. 저는 원래 결혼이 이런 건가 싶어 친구 중에 결혼 빨리 한 놈에게 전화를 걸어 상담 겸 하소연을 했고 제 친구 놈은 만나자더니 그래도 뱃속에 있는 애를 생각해서 참아. 오히려 지금 잘못했다가 결혼 내내 이 일로 들들 볶인다. 차라리 돈을 쓰고 말지 하고 그냥 참아. 라며 저에게 술을 따라 주었어요. 친구 말을 듣고 생각해보니까 결혼 준비하는 내내 저는 돈 계산에만 온통 정신이 팔려 있어서 정작 아내가 될 여자친구의 기분은 별로 헤아리지 못했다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비로소 저도 장모님과 별반 다르지 않구나 싶어 더는 불만을 갖지 말자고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마음을 비우니 확실히 스트레스는 적어졌고 저희는 스튜디오 웨딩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제 여자친구는 몸매가 꽤, 아니 상당히 좋은 편이었어요. 임신을 했으니 앞으로 몸이 변할 것을 생각하면 조금 아쉬운데 그날 첫 번째 웨딩드레스를 입은 여자친구를 보니 저는 정말 입을 떡 하고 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타이트하게 몸에 붙인 듯 보이는 웨딩드레스를 아주 훌륭하게 소화해낸 제 여자친구를 보며 스튜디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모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정신없이 사진 촬영이 이어졌고 다음 드레스를 입고 또 다음 드레스를 입는데 모든 드레스가 몸에 맞춘 듯 타이트해서 전 조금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불편하지 않아? 홀몸도 아닌데 괜히 무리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오빠 조용히 해. 여기 사람들 나 임신한 거 다 몰라. 괜히 얘기해봤자 말만 돌 것 같아서 얘기 안 했어. 그러니까 오빠도 조심해. 여자친구의 말을 듣고 황당했어요. 여자친구도 그렇고 장모님도 그렇고 원래 여자들은 혼전 임신에 대해서 이렇게나 죄지은 듯 예민한가요? 뭐 다른 사람들은 아니라고 해도 달라질 것은 없지만요. 저는 아직 30도 되지 않은 여자친구가 속도 위반 결혼이라는 것이 창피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최대한 맞춰주자고 생각했습니다. 덕분에 저희 스튜디오 촬영은 무사히 끝났고 사진도 아주 잘 나와서 여자친구와 장모님이 아주 많이 좋아하셨어요. 그렇게 결혼 준비는 나름 순조롭게 진행되었고 저는 결혼 준비로 바빠 소홀했던 가게 일에 모처럼 집중하고 있었는데 장모님께서 연락을 해서 둘이 잠깐 보자고 하시더군요. 말씀으론 별일 아니라고 하셨지만 벌써부터 장모 울렁증이 생긴 전 긴장이 되었어요. 그렇게 나간 자리에서 예비 장모님은 저에게 좋은 투자자리가 있으니 돈을 넣어보면 어떠냐고 하셨어요. 내가 정말 너무 아까워서 그래. 내가 돈만 더 있었어도 거기 땅을 좀 사둘 건데 어떻게 자네가 좀 사두면 어떤가? 내가 100% 보장해. 거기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곧 기차역에 아파트에 장난 아닐 거거든. 전 장모님께 솔직히 돈이 있으면 모를까 지금은 결혼 준비하느라 돈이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표정이 싹 바뀐 예비 장모님은 한숨을 푹푹 쉬며 저에게 들리라고 혼잣말을 하셨습니다. 내가 이래서 장사나는 남자는 별 볼 일 없다는 거야. 내가 고작 저런 놈 주려고 내 딸을 고이고이 키웠나? 아우 아까워.
죄송해요, 장모님. 하지만 제가 앞으로 돈 많이 벌어서 효은이도 태어날 애기도 정말 행복하게 살게 해주겠습니다. 아, 내가 효은이한테 들었는데 자네 중학교 퇴학당했다면서. 왜? 그게 사실 어릴 때 욱했던 사람이 나이 먹으면 그 버릇 못 고치고 나오거든. 괜히 우리 딸이랑 손자한테 욱해서 폭행하거나 막말하거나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정말 자네 생각하면 참이 불안해서 안 와. 전 듣다 듣다 그놈의 욱하는 성질에 5천만 원을 대출받아 장모님에게 드렸어요. 그러자 언제 막말을 했냐는 듯 태도를 바꿔 정서방이라 부르시면서 저에게 친절을 베푸시더라고요. 그날 저녁 전 술이라도 진탕 먹고 싶은 마음에 에라 모르겠다 하는 심정으로 친구들에게 연락을 했어요. 아직 총각이니 클럽이나 가서 놀고 싶었거든요. 당연히 여자친구가 알면 자긴 임신해서 술은 먹지도 못하는데 혼자 노냐고 비난받을 게 분명하니 일찌감치 너무 피곤해서 잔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여자친구도 결혼 준비 때문에 피곤한지 알겠다고 자기도 일찍 잘 거라고 이야기하길래 기회는 오늘밖에 없다고 생각했죠. 저는 친구들과 오랜만에 즐겁게 몸을 풀며 술을 마셨어요. 어차피 전 곧 유부남에 애아빠가 될 몸이니 다른 여자들에겐 관심을 보이지 않았는데 제 친구들은 당연히 여자들에게 기웃기웃거리더라고요. 친구놈 중 하나가 인원수도 맞고 여자들이 전부 예쁘다면서 밖에서 따라 나가 놀자고 했어요. 저는 별로 그러고 싶지 않다고 했지만 괜히 다 된 분위기에 재뿌리지 말라며 친구가 저는 아무 말 하지 말고 술만 먹으라며 저를 끌고 갔죠. 하는 수 없이 끌려가 여차하면 전 곧 결혼한다고 제 친구들이나 잘 부탁한다고 말할 셈으로 뒤늦게 다른 주점에 따라 들어가는데 거기에 황당하게도 여자친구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군요. 그 순간 저는 술이 확 깼고 제 여자친구는 취기가 올라 실실 웃으며 자리에 앉아 익숙하게 폭탄주를 말고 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화가 머리 끝까지 났고 여자친구의 손목을 거칠게 잡아 일으켰어요. 뭐야? 어, 오빠. 너 지금 여기서 뭐해? 임신한 애가 지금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너 미쳤어? 전 주변 시선 따윈 아랑곳하지 않고 소리를 질렀고 여자친구는 그제야 정신이 들었는지 어쩔 줄 몰라 했어요. 그런데 김효은, 너 임신했어? 너 지난주까지 그날이라고 했잖아.
조용히 해. 여자친구는 자기의 친구에게 인상을 팍 쓰며 짜증이 섞인 말을 했고 그 말을 들은 여자친구의 친구는 황당하고 기분이 나쁜 듯 자리를 박차고 나갔어요. 제 친구들은 이 상황이 뭔가 싶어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전 여자친구에게 나가서 이야기하자고 팔을 잡아 끌었어요. 너 솔직히 말해. 네 친구 말 사실이야? 너 임신 안 했어? 했어. 설마 그런 걸로 거짓말할까봐 테스트기도 보여줬잖아. 그럼 내일 나랑 당장 산부인과 가자. 그동안 자기가 나 바쁘다고 장모님이랑 알아서 다닌다고 해서 신경 안 썼는데 내가 얘 아빤데 이건 아니었지. 내일 당장 가자. 싫어. 아니, 안 돼. 나 술 먹었잖아. 술 먹은 다음 날은 병원 가는 거 아니랬어. 그게 무슨 소리야. 오히려 더 괜찮은지 보러 가야지. 아무튼 난 남편한테 수치스러워서 그런 건 보여주고 싶지 않아. 그냥 결혼하고 오빤 태어난 애만 봐. 원래 남자들 출산하는 거 보면 욕구도 떨어지고 좋지 않다고 그랬어. 누가 그래? 니네 엄마가 그래? 저는 화가 나서 또 소리쳤어요. 그 소리에 놀란 여자친구는 거의 울 것 같은 얼굴로 그렇게 의심이 되면 이 결혼 하지 마. 그냥 없던 걸로 해. 라며 저처럼 소리를 질렀고 곧 바닥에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어요. 저는 여자친구의 행동이 조금 수상하다고 생각했죠. 아무리 말랐어도 이제 제법 배가 나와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여자친구는 여전히 날씬했고 병원을 다닌다고 했는데 남들은 다 보여준다는 초음파 사진 한 장 본 적이 없었거든요. 저도 결혼 준비에 장모님의 황당한 요구에 정신이 팔려 확인하지 못한 잘못이 있지만 이 부분은 꼭 결혼식을 올리기 전에 확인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자친구를 달랬어요. 곧 함을 가지고 처가에 가는 날이었기에 그날 장모님과 여자친구에게 뚜렷한 증거를 달라고 할 작정이었거든요. 여자친구는 제가 자기를 의심했다며 상처받은 얼굴로 눈물을 닦으며 집에 돌아갔어요. 저는 대학가에 여자친구를 알만한 사람이 있는지 수소문한 끝에 예전에 저와 처음 헤어지고 바로 다른 남자로 갈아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정말 하늘이 도왔다는 듯 제가 수소문한다는 소식을 듣고 여자친구가 갈아탔다는 남자가 가게로 저를 찾아왔어요. 이유는 제가 당할 일이 눈에 뻔히 보여 도저히 모른 척할 수 없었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남자와 계획을 짜고 함에 어마어마한 것을 넣어 처가에 갔어요. 동네 부끄러운 사위니 조용히 오라고 하셔서 정말 조용히 그 집 초인종을 눌렀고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여자친구가 문을 열어주길래 저는 냉큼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제가 집안에 들어가니 예전과 다르게 장모님이 어서 오라며 저를 반기더군요. 그동안 경황이 없어서 보여주지 못했다며 산모수첩을 꺼내주셨어요. 산모수첩엔 여자친구의 이름과 아기 초음파 사진이 붙어 있었는데 그걸 보고 있자니 손이 달달 떨려왔습니다. 그 뒤 제 뒤에서 악 하는 비명이 들렸는데 그 소리에 놀라 예비장인까지 뛰어와 제가 가지고 온 함 안을 확인하셨어요. 사실 제가 지고 간 함 안에는 저를 도저히 모른 척할 수 없었다고 말한 그 남자에게서 받은 내용 증명과 제가 받은 것과 똑같은 임신 테스트기가 들어있었습니다. 내용 증명은 여자친구가 보낸 것으로 유산을 하게 된 날짜와 유산으로 인해 받은 정신적인 피해를 돈으로 보상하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이미 유산했으면서 마치 제 아이를 임신한 듯 테스트기를 건넨 여자친구를 생각하면 정말 구역질이 나올 정도로 참기 어려웠는데 그 뒤가 더 가관이었습니다. 오빠, 이건 다 옛날 일이야. 솔직히 말 못해서 미안한데 알아봤자 좋을 일도 없고 그 애는 유산했지만 우리 애는 건강하게 잘 있어. 산모수첩 봤잖아. 그래, 정서방, 이건 오해야. 그 자식이 우리 애 해코지하려고 수작을 부리는 거라고. 거기 날짜 적힌 거 보이시죠? 시기상으로 그 뒤에 임신했다는 건 말이 되지 않아요. 전 그렇게 변명을 하고 싶으면 잠시만요. 저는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 여자친구의 전 남친에게 연락을 했고 곧 초인종 소리가 들리는데 인터폰에서 그 남자의 얼굴을 본 여자친구와 예비장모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어쩔 줄을 몰라 하더군요. 저 사람도 같이 들으면 확실할 것 같아서 내가 불렀어요. 아니, 정말 사람이 되먹지 못했네. 그렇게 믿음이 없으면서 무슨 결혼을 해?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 나가라고! 내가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당신들 진짜 가만둘 수가 없어. 내가 당신들 결혼 사기로 고소할 거야. 각오해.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유산한 자식을 가지고 사기를 쳐? 사기는 무슨? 우리가 너한테 돈을 뜯었어? 무슨 피해를 줬다고? 됐으니까 당장 나가! 저는 그 집에서 나왔어요. 나오는 발걸음이 얼마나 홀가분한지. 저는 다음날 바로 두 모녀를 혼인빙자 사기죄로 고소를 했고 함 안에 들어있던 내용 증명과 제가 가지고 있던 임신 테스트기, 땅 투자 목적으로 송금된 5천만 원을 증거로 저의 완전한 승리를 이루었어요. 저는 뜯겼던 5천만 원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피해 보상이 포함된 위자료 2억 원을 받게 되었죠.
어떻게든 주지 않으려 발버둥 치는 통에 살고 있는 부동산과 동산 압류, 급여 통장 압류 등을 통해 10원 한 장 놓치지 않고 모두 받게 되었어요. 사기 결혼이라니 솔직히 제가 그런 걸 당할 거라고 누가 생각이나 할 수 있겠어요. 지금 생각해도 그 남자가 저의 생명의 은인입니다. 지금도 종종 만나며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 그런 일을 겪고 나니 아직은 다른 사람을 만날 생각이 없습니다. 제 마음의 상처가 아물고 나면 좋은 사람도 자연스레 만나게 되겠죠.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니 마음에서 무언가 털려나간 듯 홀가분한 기분도 드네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거짓된 인연이 아닌 진정한 인연을 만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더욱 즐겁고 성실하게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